이번에 검찰이 이재명 대표를 소환한 건에 대해서 제가 나름대로 지인들과 이런저런 통화를 해봤어요. 그 안에는 국민의힘 지지자도 있고 민주당 지지자도 있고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던 사람이지만 이재명 대표에게 별로 호감을 느끼지 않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통화를 해보고 깜짝 놀란 것은, 아니 고작 그런 것으로 민주당 당대표 이재명을 출석시킨다는 게 말이 되느냐. 그동안 검찰이나 언론에서 그렇게 많이 떠들었던 것에 비해서 너무 어처구니 없는 결과가 아니냐. 모두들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검찰 소환하라는 제목이 너무 어처구니가 없다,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사실 별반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나름 크게 기대를 하고 있었을 텐데 그런 기대가 한순간에 허탈함으로 바뀌는 그런 모양이 되어버렸죠. 물론 권성동 원내대표는 마치 중범죄자인 것처럼 묘사하면서 이재명 의원에게 사법처리를 잘 받으라 라고 얘기했지만 참 소가 웃을 일이죠. 검찰이 출석하라는 그 내용을 확인하고는 아마도 다들 허탈해졌을 것입니다. 이런 분위기는 민주당 내에서도 다르지 않겠죠. 그동안 이재명 의원에 대한 이런저런 우려를 하고 있던 민주당 의원들이라고 하더라도 이재명 의원에게 출석을 통보하면서 밝힌 그 내용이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기 때문에, 그 내용 자체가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실소를 금할 길이 없고, 오히려 이재명 의원에 대해서 아, 정말 털어도 별게 없나 보다, 이러한 확신을 심어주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재명 대표가 검찰 출석에 응해야 하느냐, 응하지 않았을 때 보수 언론과 국민의힘에서 어떻게 나올지 뭐 안 봐도 비디오죠. 지금 검찰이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를 출석해달라고 하면서 밝힌 그 내용이, 아, 그 사람이 생각이 나지 않아서 나는 모른다라고 대답했던 거, 그 다음에 아, 나는 그걸 협박으로 받아들였다 라고 얘기한 거, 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느낌이나 당시의 기억이나 느낌이나 감정인데, 만약에 이것을 사법 처리한다라고 하면 이번 국정감사나 청문회 때 국회에 나와서 답변했던 현 정부의 장차관들 모두 전부 다 감옥에 가야 되는 거예요. 전부 다 기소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대부분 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모르겠다.
그 다음에 거짓말 했잖아요. 대통령실은 지금까지도 거짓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모두 기소해서 감옥에 가야죠. 그런데 그런 수사를 할 의지나 그런 수사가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검사가 있을까요? 아마 없을 거예요. 제가 하는 생각과 여러분이 하는 생각이 다르겠지만 저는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가 검찰 소환에 굳이 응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그런 검찰 출석 요구에 굳이 응할 필요가 있겠는가? 아니, 김건희 같은 경우에는 소환조사 한 번 없이 모조리 무혐의 처리가 되고 있고, 그리고 경쟁자였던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가 되고 있느냐. 그 사안이 지금 이재명 의원을 출석시키는 그런 사안에 비하면 그야말로 중범죄에 가깝다고 할 수 있는데 모조리 무혐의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 부부에게 적용된 혐의, 그와 비슷한 혐의가 있는 것으로 의심되는 국민의힘의 장차관이나 국회의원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의원들에 대해서는 언론이 아무리 의혹을 제기하고 시민단체가 고발을 해도 꿈쩍도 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재명 민주당 대표만 검찰이 소환했다고 해서 제 날짜에 제 시간에 소환에 응해서 포토라인에 서야 된다. 저는 그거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물론 출석을 한다고 해서 특별하게 불리하거나 언론이 잘못 돌아가거나 이럴 거는 없지만 일단 포토라인에 서면 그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자극적인 제목들이 달리겠죠. 언론 기사에. 아, 피곤해 라면서 내용은 안 보고 제목만 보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인데 이재명 의원에 대해서 긍정적인 작용이 될 거다. 그렇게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출석을 거부함으로 인해서 왜 출석을 거부하게 됐는지, 출석을 요구한 제목은 무엇인지, 어떤 이유 때문에 출석을 하라고 했는지가 더 부각되는 것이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표에게 유리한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검찰이 무리하게 이재명 대표에게 소환 통보를 했는데 오랜 기간 검찰에 몸담았고 검찰에서 정점을 찍었던 윤석열이나 한동훈이 이것을 지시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가슴을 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과연 이 정도의 제목으로 지금 이 시점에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소환하는 것이 어떤 이익이 있는가를 살펴봤을 때 이익은커녕 욕만 바가지로 얻어먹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문제 제기를 할 것입니다. 문제가 있다가 아니라 문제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조사를 해야 된다. 어떤 의혹이 있고 어떤 제보가 들어왔다. 이러한 것이 끊임없이 제기될 것입니다. 지금 정부 여당에서 이재명을 꺾지 못하면 자신들이 당한다라고 생각을 강하게 하는 것 같고, 보수 언론에서도 이런 우려를 많이 나타내는 기사를 많이 쏟아내고 있었거든요. 이재명 민주당 대표 부부에 대해서 검찰이나 경찰이 최근에 검찰에 송치하고 소환 통보하고 그러면서 밝힌 내용들을 보면 참 우습다라는 생각밖에 들지를 않고, 야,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정말 깨끗하게 살아왔구나. 검찰이나 경찰은 얼마나 망신스럽겠어요. 저런 내용으로 검찰에 송치하고 출석해달라고 통지하는 것이 아마 정말 창피하고 쪽팔릴 거예요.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문제가 있을지 모르니까 우리는 샅샅이 털어보겠다라고 경찰과 검찰은 쉬지 않겠지만, 국민의힘에서도 문제 제기를 멈추지 않겠지만, 카더라 통신은 무한적으로 생성이 되겠지만, 아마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야, 정말 이재명이 깨끗하게 살아왔구나. 저렇게 터는데도 뚜렷하게 이거다 라고 내세우는 그런 문제가 없도록 정말 깨끗하게 살았구나. 그런 확신만 국민들의 오히려 심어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만 하시고 알람 설정 안 해 놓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썸네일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더라도 가급적이면 영상 시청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